다가오는 십 년, 후회 없는선택을위한지금의준비. 앞으로 십 년은 먼 훗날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눈 깜짝할 사이에 찾아올 것이다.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며 큰 성취를 이루지 못했다면 다가오는 십 년도 지금처럼 보낼 위험이 있다. 그 결과 십 년 후에는 오늘을 후회하며 살아갈 수도 있다. 십 년 후에는 현재보다 훨씬 더 발전한 기술이 적용되며 실업률도 현재보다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. 불과 이삼십 년 전에는 일손이 부족해 사람들이 경쟁을 벌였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 그런 이야기는 상식을 벗어나는 이야기가 되었다. 지금까지의 생각과 태도로는 앞으로 예기치 못한 불행이 닥칠 위험이 있다. 이 말을 듣고 공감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해하게 될 것이다. 지금이라도 세상의 흐름을 읽고 경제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것은 중요하다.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그 지식을 공유하는 것이 바로 앞으로의 십 년을 윤택하게 보낼 수 있는 길이다. 이러한 준비는 단순히 앞으로의 생활을 향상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 위한 가장 중요한 단계라 할 수 있다. 당신의 십 년 후는 더 빛나길 바랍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